여기까지 오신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드디어 마지막 파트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정보 과잉의 시대를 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다양성의 시대를 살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뭔가를 선택할 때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헷갈리는 경우가 많이 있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역설적인 딜레마이기도 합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궁극적으로는 내 것과 남의 것을 잘 알아서 조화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나의 성향에 대해서 파악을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세상에 있는 많은 지식 중에서 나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잘 얻으셔야겠죠. 이거를 쭉 만들어가는 과정이 전체적으로 저는 인문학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인문학이 뭐죠? 흔히들 말하기를 문, 사, 철, 문학, 역사, 철학 이렇게 세 가지로 말을 하는데요. 저는 유명한 철학자들의 글을 읽고 좋은 시를 읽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만 궁극적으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나만의 인문학, 나만의 문사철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무엇을 했냐면 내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이야기를 듣고 자라왔고 어떤 가치관이 형성됐고 어떤 신념을 가졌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바로 뭐죠? 나만의 역사를 알게 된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죠? 그것을 다양하게 나의 언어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나는 이렇게 살았고 나의 감정은 현재 이렇게 되고 나는 이런 것들이 힘들다라는 것을 계속 적어보셨습니다. 그 적고 표현하는 모든 것들이 문, 문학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 인생 어떻게 살아야 되지? 아, 이렇게 살아도 되나? 쟤는 저런데? 이런 수많은 인생의 고민들이 바로 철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철학자들도 우울증에 걸렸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요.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인류는 어떠한 것인지, 선과 악은 있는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한 수많은 방황과 시행착오와 고민을 하면서 위대한 철학을 만들어내었습니다. 우리도 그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의 역사를 알고 나의 생각을 표현하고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나의 방향성을 고민해 나가는 이 세 가지 나만의 문사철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하나의 권유하는 사항이었지 반드시 이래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정말 아, 이건 맞다, 이건 이래야 된다 라고 생각되는 것이 있다면 바로 행동으로 옮겨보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앞서 우리는 학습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미래의 권력은 편집하는 자가 가진다라는 말을 합니다. 많은 정보들 중에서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모아내고 그 다음에 나의 색깔을 입혀서 내가 새로운 것을 창조할 수 있는 주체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진부한 표현이지만 미래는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창조하느냐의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끊임없이 학습하고 끊임없이 창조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 구두쇠라고 하는 거죠. 다시 할게요. 돈을 쓰겠습니까? 다시요. 그냥 적게 먹고 조금, 예, 아, 다시 할게요.
아, 자, 자, 컷, 예, 컷.
다시 할게요. 임원분들 그리고 임원, 아유, 에이, 다시 다시. 신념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말이 꼬여. 우리 편과 신의 뜻을 이루었다라는, 아, 다시 할게요. 부모님에게, 아, 다시 할게요. 음. 장기적인 관, 음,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가는 말이 고우면, 아, 이거, 이거 기억이 안 나네. 앞에, 앞에 그 요약까지만 좀 잘라주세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컷.
좀 길었죠? 첫 번째, 단 하나 하셔야 될 게 있는데요. 아, 첫 번째 단 하나가 아니야. 어. 다시 할게요.